안녕하세요. 국대골프의 송태훈입니다. 네, 이번에 라운딩 토요일날 가는 이제 모집 게시판에 이제 올렸었죠. 네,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이제 댓글 남겨달라고 했었는데 35분이 신청하셨습니다. 지금 한 5시 반 조금 넘어갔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. 그래서 한 자리 더 마련해 봤습니다. 워낙 인원도 많고 또 같이 가시지 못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자주자주 나가기 위해서 이번엔 좀 더 공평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세 분과 함께 라운딩을 할 거고요. 댓글에 신청합니다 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오후 12시를 기점으로 그때까지 신청하신 분들을 이렇게 이제 해서 핸드폰에 보면은 룰렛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돌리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해서 추첨을 세 분을 하겠습니다. 월요일 날 시간은 저녁 8시 반경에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래서 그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지금 4일 후죠. 월요일 날 함께 코리아 퍼블릭 야간 라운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예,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, 그리고 이제 알람을 이제 영상이 올라왔는데 이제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시간이 또 이게 지나갈 수도 있잖아요. 신청하실 시간이. 그래서 꼭 알림 설정 해주시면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네, 라운딩 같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체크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미리 라운딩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